장 말씀입니다. 호세아 팔 장 말씀 찾겠습니다. 호세아 팔 장 일 절로 십사 절까지 우리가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육십삼 페이지, 천이백육십이 페이지 근방에 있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읽고 여러분들이 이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은 이스라엘에서 나고 자기 만든 것이라. 탐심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산산조각이 나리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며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은 이미 삼켜졌은즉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그가 보지 아니하는 그릇 같도다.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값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보리니 그들은 지도자의 이름이 지어진 신으로 말미암아 쇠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나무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백성. 오늘 호세아서 팔 장 일 절로 십사 절을 쭉 살펴보다 보면 좀 무거운 내용들이 많이 나와요.
왜냐하면 결국에는 핵심 내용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는 그런 범죄의 모습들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쭉 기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특별히 세 가지 범죄에 대해서 하나님은 호세아 선지자를 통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알게 하시는데요. 이 세 가지 범죄, 이 세 가지 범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결국에는 망하게 되는데 과연 이 이스라엘이 망한 것으로 끝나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죠. 이 세 가지 범죄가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똑같이 똑같은 패턴으로 다가오고 있고 우리가 이스라엘이 범했던 그 죄를 똑같이 범하고 있어요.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서 이스라엘이 범했었는데 나도 혹시 이것과 동일한 죄를 범하고 있지는 않았는지를 말씀 가운데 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로 사 절부터 보시면 우상숭배의 죄가 나옵니다. 우상숭배의 죄. 그들이 자기들을 위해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요. 금과 은으로 새겨서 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요. 그리고 이 우상을 섬기면서 하나님보다 이 우상 섬기는 것을 더 좋아해요. 우리가 호세아서를 쭉 살펴보고 있지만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과 복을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이 아니라 이 우상이 자기에게 주고 있다고 착각하고 살아가고 있는 거죠. 자기들의 손으로 우상을 만들어 놓고 그 우상이 우리에게 지금 평안을 주고 있다. 그 우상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고 있고 우리나라를 지켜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가 뭐라고요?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고 있어요. 팔 절부터 보면 이스라엘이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택함 받고 하나님만을 섬기기로 지음받은 이스라엘 백성이었는데 그들이 하나님을 버리고 강한 나라들, 사람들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가 뭐냐면 하나님을 버리고 강대한 나라를 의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이방 나라에서 침입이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이방 나라를 막아줄 더 힘이 센 나라가 어딜까? 우리를 도와줘서 이 이방 나라로부터, 우리를 지금 침공하려고 하는 이 나라로부터 우리를 지켜줄 나라가 어디일까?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향한 시선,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의 손을 뻗지 않고 어떤 나라가 우리를 도와줄까 하면서 더 힘이 센 사람, 더 힘이 센 나라를 찾기 시작하고 그들을 의지하는 죄를 범하게 됩니다. 첫 번째가 우상숭배의 죄를 범했고요. 두 번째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강대국들, 힘센 사람을 의지하는 그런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세 번째 죄가 십일 절부터 나오는데요. 그들이 제단을 많이 만들기 시작해요.
이유는 그럴싸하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제단을 많이 만들어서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겠다라고 겉포장은 그럴싸하게 하지만 사실 이때 당시에는 성전이 어디에만 있었냐면요, 예루살렘에만 있었어요, 원래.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성전이 있었고 거기에 제단이 있었는데, 이 예루살렘은 어디에 있는 나라일까요? 우리가 처음에 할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라가 갈라졌다 그랬잖아요. 예루살렘은 어디에 있는 나라일까요? 일 번 아니면 이 번이에요. 오십 퍼센트의 확률이니까 꼽아봅시다. 한종훈 선생님, 아, 눈빛을 피했어. 그럼 물어보면 안 돼, 이럴 때는. <laughs> 박성민 선생님 자신 있게 저를 쳐다보고 있으니까 어디 나라일까요? 예루살렘. 네, 남유다. 예루살렘은 남유다에 있는 수도이자 성전이 있는 곳인데, 그러면 지금 북이스라엘에는 성전이 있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어, 없으니까 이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북이스라엘 여로보암이라는, 여로보암 일세라는 왕이 북이스라엘에도 제단을 만들어서 하나님을 예배해, 예배하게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사람들도 항상 그 남유다에 예루살렘만 생각하고 있고 거기에 성전만 생각하면서, 생각해보세요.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남쪽 나라를 사모하고 있으면 이 북이스라엘의 왕의 마음이 어떻겠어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하고 똑같은 그 제단을 우리 북이스라엘에도 만들어야 되겠다라고 단과 베델에 이 제단을 만들고, 이건 율법을 어기는 거잖아요. 율법을 어기면서까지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을 예배하도록 하겠다라고 그러한 마음으로 제단을 지었지만, 사실은 그거는 자기의 정치력을 안정화시키고 이 백성을 잘 통치하기 위한 수단으로 그 왕들이 악하게 제단을 북이스라엘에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단을 만드는 게 죄가 아닐지 모르겠으나 율법에 따르면 죄이겠지만, 만약에 순수하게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서 제단을 만들었으면 하나님이 어쩌면 그 제단을 기뻐 받으셨을 수도 있겠지만, 자기의 통치의 안정화 또는 자기의 이렇게 다스림에 그걸 더 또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제단을 만들고, 결국에는 이 제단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요, 송아지들이 세워져요. 금 송아지들이, 우상들이 세워지고 하나님을 예배하겠다라고 만들었던 그 제단에서 우상에게 예배하는, 우상에게 제사를 드리는 그런 우상을 섬기는 죄악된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상 숭배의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큰 나라들, 힘이 센 사람들을 의지하는 죄, 그리고 결국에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까지도 자기들의 이익화, 그래서 이 예배가 타락하고 그 제단이 타락하게 만드는 이 죄악들이 이 이스라엘에서 발생된 거죠. 하나님이 그래서 경고하시는 거예요. 너네 그렇게 가다가는 망한다. 너네 그렇게 가다가는 망한다. 라고 하시는 그 경고의 말씀이 오늘 팔 장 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입니다. 근데 이들이 이렇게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떠나서 힘센 사람들을 섬기고 찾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제단을 잃어버린 것은 그 본질이 하나님을 잊어버렸어요. 우리가 사 장에서도 살펴봤고 육 장에서도 살펴봤잖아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더 알기를 원하시고 제사보다는 그들의 마음과 사랑과 인애를 원하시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아는 것도 싫어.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도 싫어. 그냥 하나님은 내가 잘 먹고 잘 살게 도와주는 그냥 신으로만 있으면 되고, 그냥 우리는 우리가 하고 싶은 대로 더 부강한 나라가 되어서 세상을 정복하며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선택된 백성으로 살아가고 싶어요 라고 하는 것이 지금 이들이 범하고 있는 잘못된 범죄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 우상은 사람의 손을 의지하는 그 강대국을 의지하는 그 범죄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예배를 타락시키고 변질시켰던 그 예배에 다른 용도로 사용하는 그런 것들이 과연 우리 안에는 없을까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선택하잖아요. 시험 기간 되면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는 것보다 사람의 손을 의지하잖아요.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 누구를요? 학원의 선생님들을 의지하잖아요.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을 따르는 삶보다는 지금 당장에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누구니까? 학원의 선생님이니까, 또는 학교의 선생님이니까. 시험 기간이 되면 우리들의 불안한 마음을 그래도, 안 그래도 불안한 마음을 그래도 조금 이렇게 안정시킬 수 있는 거. 공부는 안 하고 머릿속에 안 들어와도 학원이나 학교 가서 일단 앉아 있으면 내가 뭔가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생각으로 안정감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보다 학원과 학교와 그 선생님들을 더 의지하는 모습이 우리들 아닌가요? 여러분뿐만 아니라 어른들도 마찬가지 아닐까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보다 이 세상에서 출세할 수 있게 도와준다고 하는 사람들에게 우리의 시선이 먼저 가는 거, 그 우리들의 너무나 당연한 모습 아닌가요? 하나님을 바르게 예배해야 되는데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고 찬양으로도 고백하고 우리가 머리로는 잘 알고 있는데 실제적인 삶의 모습 가운데도 나한테 위기 상황이 오면 그 하나님만 먼저 의지하고 그 예수님께 먼저 나아가는 게 아니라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그 어떤 것을 먼저 찾고 있고 우리가 그 가운데 나아가고 있는 것이 지금 저나 어쩌면 여러분들의 모습 아니냐는 거예요. 우리가 말씀 앞에서 스스로의 모습을 솔직하게 살펴봐야죠. 우리의 모습을 솔직하게. 예배드리러 오기는 오는 거는 별로 마음에 내키지는 않는데 그래도 엄마한테 용돈 못 받을까 봐, 등짝한테 맞을까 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도살장에 끌려가는 송아지처럼 귀 이렇게 잡혀가지고 예배당에 와서 앉아있지는 않으세요? 그래서 예배당에 앉아있는 그 자체를 엄마한테 인정받고 용돈도 받고 또 사람들에게 내가 이만큼 신앙이 있어 이렇게 보여주는 수단으로 삼고 있지는 않나요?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해야 되는 이 예배조차도 때로는 우리가 우리의 목적에 따라서 얼마든지 바꿔갈 수 있는 존재가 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의 우리, 동일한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고 신학을 살아가는 우리들이라 그러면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날마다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잡고 있어야지 우리가 겨우 하나님 뜻대로 살까 말까 하는데 이 십자가 우리는 다 놔버리잖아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범했던 똑같은 그런 범죄를 우리가 저지르잖아요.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어디 있을까? 나에게 힘이 되는 것들이 어디 있을까? 나에게 성공을 보장하는 것들이 어디 있을까? 그러면서 그것을 쫓아가는 게 우리들의 모습 아닌가요? 비전을 정하고 장래 희망을 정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달란트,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런 재능들 다 무시하고 돈, 명예, 권력 또는 사람들한테 좋아 보이는 그런 것들을 위해서 좋은 대학을 가려고 하고 좋은 직장을 얻으려고 하고 돈을 많이 벌려고 하는 게 우리 학생들, 또 저, 우리 선생님들, 솔직한 우리들의 마음이 그런 악한 마음은 아닌가요? 내가 이것 통해서 물질 많이 벌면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겠습니다라고 그렇게 기도는 하지만 실상은 내가 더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마치 하나님의 영광으로 포장하고 있는 게 저의 모습은 아니냐고요.
오늘 말씀은 십사 절에서 그들의 그 이유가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앞에서 세 가지의 우상숭배, 사람의 힘을 의지하고 예배가 변질되고 제단이 변질됐던 그 이유는 하나님을 잊어버렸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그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나를 위해 죽으셨다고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잊어버리고 내가 여전히 세상의 성공을 위해서 나아간다면 우리에게도 오늘 이 말씀은 동일한 저주의 말씀입니다. 너 다 망할 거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들이 바람을 신고 광풍을 거둘 것이며, 우상 숭배하면서 우상이 자기들한테 무언가를 준다고 생각했을 때 칠 절에 보면 그들이 바람을 신고 광풍을 거둘 거고요. 심은 것이 줄기가 없고 이삭은 열매 맺지 못할 거래요. 무언가를 우상에게 뭐 바치고 뭐 하면 될 것 같죠? 결국에는 그 우상에게서 돌아오는 거 아무것도 없다고요. 큰 나라, 힘 있는 사람에게 돈을 주고 어떻게든 잘 보여서 그들로부터 도움을 얻고 싶다고요? 십 절 뒤에 뭐라고 하나요? 그것 때문에 쇠약이 시작할 거라고요. 사람의 손을 의지했어요? 그것 때문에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망하게 될 거라고요. 우리 다 이런 거 내려놓읍시다. 그냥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일단 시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날마다 묵상하고 기억하고 그분을 우리가 쫓아가는 삶을 살아가면서 그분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쫓아서 그분이 인도해 주시는 그 인도함의 삶을 쫓아서 그냥 일단 오늘 하루하루 살아가면 족합니다. 그분을 기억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기억하는 것. 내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가야 하는 그분의 자녀인 것만 기억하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삶, 일단은 그 하루하루가 우리에게 충분한 삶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우상숭배, 힘이 센 사람을 의지하는 거, 예배를 내 목적으로 이용하는 거, 지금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있다고 그랬어요. 이거 우리가 계속 잘못 범하지 않으려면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나를 위해 죽으시고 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신, 살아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합시다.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시작이고 우리 신앙의 전부이고 마지막 하나님의 나라 갈 때까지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이것을 머릿속에 기억하며 살아가는 오늘 하루 또 이번 한 주 우리들의 남은 평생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기억하게 해주십시오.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우리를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기억하게 해주시고 십자가에서 나를 위해 흘려주셨던 그 보혈을 기억하게 해주셔서 내가 우상을 숭배하려고 하는 그러한 마음이 들 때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더 붙잡게 하시고 내가 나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을 의지하고 싶은 마음이 우리의 마음에 솟구쳐 올라올 때마다 더 십자가를 두 손으로 꽉 붙들게 하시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조차도 교회에 나오는 것조차도 신앙조차도 나의 성공을 위해서 우리가 이용하려고 할 때 내 온 몸으로 십자가를 끌어안고 이 죄들과 싸우며 나아가는, 그래서 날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만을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친구들의 삶, 우리 선생님들의 삶, 또 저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을 기억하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